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안스트림 아케이드는 천삼백 개 이상의 게임이 있는 스트리밍 플랫폼입니다. 이 플랫폼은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및 엑스박스 원을 지원하며 칠월 이십일일 엑스박스에 상륙할 예정이며 미국, 캐나다, 유럽 및 영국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스트림 아케이드는 현재 사전 판매가 가능하며 연간 이십구 점 구구 달러 또는 평생 액세스 칠십구 점 구구 달러의 두 가지 지불 모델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스트림 아케이드에는 피에스일, 엔이에스, 에스엔이에스, 게임보이, 어드밴스, 코모도어 육십사 도스 등 일련의 플랫폼이 있습니다. 이 플랫폼에는 팩맨 및 모탈 컴뱃 같은 고전 게임이 포함됩니다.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스는 지난 달 라이언헤드의 클래식 액션 알피지 시리즈의 리부트인 페이블의 새로운 예고편을 드디어 공개했습니다. 그 이후로 게임의 개발 정보는 많이 업데이트되지 않았으며 현재 게임의 플롯 내러티브 책임자인 안나 맥길은 팔월에 직책에서 물러날 것이라고 트위터에서 확인했습니다. 그녀는 동화 같은 별장에서 멋진 몇 년을 보냈지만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할 때라고 말했습니다. 맥길은 이천이십일 년 페이블의 수석 스토리 작가로 플레이그라운드 게임스에 합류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내러티브 책임자로 승진했습니다. 그녀의 크레딧에는 디스아너드, 방관자의 죽음, 더 디비전 이 및 컨트롤이 포함됩니다. 새로운 페이블이 개발 중이며 엑스박스 시리즈 엑스에스 및 피씨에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인사이더 게이밍에 따르면 게임 기자 재즈코드는 블리자드가 스타크래프트 삼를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하면 스타크래프트가 부활할 것인지 트위터에서 물었을 때 코드는 그럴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는 스타크래프트를 부활시킬 필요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다른 사용자는 코든이 스타크래프트 삼에 대해 아는 것이 있는지 물었고 그는 네라고 답했습니다. 시리즈의 마지막 게임인 스타크래프트 이는 십삼 년 전 출시되었으며 이 작업은 여러 확장팩을 출시했으며 마지막 확장팩은 이천십육 년에 출시되었습니다. 그런 다음 블리자드는 오버워치와 디아블로에 집중했습니다. 앞서 영국 규제청 씨엠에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에 대한 최종 판결을 오는 칠월 십팔일에 내릴 예정이었지만 이제 씨엠에이는 최종 판결을 팔월 이십구일로 육 주 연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씨엠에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제안을 완전하고 적절하게 고려하기에는 법정 기간 내에 시간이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조사팀은 육 주 연장이 예외적으로 정당하다고 생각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씨엠에이의 최종 판결에 대한 새로운 시한은 현재 팔월 이십구일로 정해져 있지만 규제 당국은 이 날짜까지 가능한 한 빨리 권한을 이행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다 최근에 씨엠에이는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회담이 아직 초기 단계에 있으며 마이크로소프트가 씨엠에이와의 회담에서 구조 조정 거래를 제안하기로 결정한다면 여전히 새로운 합병 조사를 촉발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에프티씨에 대한 소송에서 승소한 후 외신 씨엔비씨는 마이크로소프트가 클라우드 경쟁으로 인해 이 개월 반 전에 차단한 영국의 씨엠에이를 달래기 위해 소규모 매각에 동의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액티비전 블리자드를 인수했습니다. 오늘 블룸버그는 매각 가능성에 대한 몇 가지 예비 세부 정보를 보고했습니다. 기사에 인용된 익명의 소식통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와 액티비전 블리자드는 영국에서 인터넷 게임, 통신 또는 사모펀드 회사와 같은 제삼자 회사의 클라우드 게임을 판매할 계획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씨엠에이에 만족스러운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지난해 락스타의 GTA 육 클립 구십 개 이상을 유출한 십 대 해커는 정신병을 앓고 있어 재판에 부적합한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로이터는 다음과 같이 보고합니다. 해킹 그룹의 십 대 구성원이 우버와 핀테크 회사인 레볼루트를 해킹하고 베스트셀러 그랜드 테프트 오토 게임 제작사인 락스타를 몸값으로 구했다고 검찰이 런던 법원에 밝혔습니다. 아리온 쿠르타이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레볼루트과 우버를 해킹한 혐의로 약 오천 명의 레볼루트 고객에 대한 정보를 입수하고 우버에 거해 삼백만 달러의 손해를 입혔습니다. 검찰은 그가 락스타 게임스를 해킹했고 그 직후 슬랙을 통해 모든 락스타 직원에게 계획된 그랜드 테프트 오토 속편의 소스 코드를 공개하겠다고 위협하는 메시지를 보냈다고 말했습니다. 아리온 쿠르타이는 또한 익명의 십칠 세 십 대와 협력하여 영국 최대의 광대역 제공업체인 비티그룹과 이동통신사 이이를 협박하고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서 십일월 사이에 사백만 달러의 지불을 요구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두 사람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칩 제조업체 엔비디아를 해킹하고 그들의 데이터가 공개되는 것을 막기 위해 금전을 요구한 혐의로 기소된 랩서스 조직의 핵심 인물이라고 말했습니다. 케빈 베리 검사는 지난주 런던의 사우스워크 크라운 코트에서 배심원들에게 십칠 세의 소년이 비티 및 이이 스토리지 시스템을 공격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된 지 몇 주 후에 메트로폴리탄 경찰의 클라우드를 해킹했다고 말했습니다. 베리는 쿠르타지가 스스로 일련의 사이버 범죄 활동을 수행했으며 먼저 레볼루트를 공격하고 이틀 후에 우버를 해킹한 다음 락스타 게임스를 해킹했다고 말했습니다. 쿠르타지는 정신과 의사에 의해 재판에 적합하지 않은 것으로 평가되었으므로 배심원은 그가 유죄 또는 무죄 판결이 아닌 혐의 행위를 저질렀는지 여부를 결정할 것입니다. 쿠르타지는 공갈 세 건, 사기 두 건, 컴퓨터 남용법 위반 여섯 건 등 열두 건의 범죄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십칠 세의 피고인은 공갈 두 건, 사기 두 건, 비트토렌트 및 엔비디아 해킹과 관련된 컴퓨터 남용법 위반 세 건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